안녕하세요. 강경 우선젓갈입니다. 저희 우선젓갈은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갖은 양념 젓갈과 육젓을 비롯한 새우젓이 종류별로 다 구비되어 있어요. 저희 집 자랑하는 창란젓이에요. 명태의 밥통으로 만든 이 창란젓은 쫄깃쫄깃한 질감도 있고 씹히는 맛이 있어서 가장 선호하는 젓갈이라고 생각되고요. 요즘에 그 상추쌈과 삼겹살에 먹을 수 있는 쌈장이에요. 그래서 이렇게 여러 가지로 준비해 놓고 여러분들을 기다립니다. 요리 비법을 알려드리려고 그래요. 가장 간단하면서도 너무 맛있거든요. 계란 명란찜인데요. 계란에 물과 명란을 넣고 다른 간이 필요 없이 계란찜을 하시면 이렇게 맛있는 밥 반찬이 돼요. 아이들도 좋고 굉장히 고소한 맛이 있거든요. 명란이 들어가면. 그래서 색다른 그 계란찜의 맛을 보실 수 있으시고요. 또 저는 이게 명란도 두 종류가 있어요. 양념 명란도 있고 백명란도 있고. 그래서 저는 양념 명란을 이용해서 계란말이를 한번 해봤어요. 이거 저는 가끔 먹거든요. 이 여름 여러분들도 명란젓을 이용한 계란찜과 계란말이 한번 드셔보시고 건강한 여름 보내시고요. 강경으로 우선젓갈로 명란젓 많이 사러 오세요.